예, 제네바 교육회 티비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이번에도 이제 교육에 대해서, 인간과 교육에 대해서 이제 두 번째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 교육이 막연하게 이제 교육을 어, 좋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 교육은 어, 좋은 교육과 나쁜 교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어떤 교육에 대해서 막연하게 아, 교육은 좋은 것이다. 아, 교육은 뭐 별 위험이 없는 것이다. 그렇게 <clears throat> 생각을 그냥 일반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죠. 예, 우리는 어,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좋은 교육과 나쁜 교육을 이제 반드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교육은 뭡니까? 좋은 교육은 인간을 좀 더, 어, 인간을 좀 더 좋은 상태로 어, 만들어주는 게 좋은 교육이고, 나쁜 교육은 인간을 나쁜 상태로 계속 어, 내버려두는 게, 아니면 또 더 나쁜 상태로 이제 끌고 가는 게, 그게 나쁜 교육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기준을 어디에다 둬야 되느냐? 그 기준을 성경에다 둬야 되겠죠. 성경. 우리는 어떠한 교육이든지, 그것이 과학이든 음악이든 물리학이든 체육이든 어, 뭐 공학이든 그것이 예술이든 뭐 철학이든 종교든 어떠한 교육이든지 간에 우리는 성경의 기준에 의해서 그 교육이 좋은 교육이다, 나쁜 교육이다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의 이 공교육은 어, 나쁜 교육입니다. 나쁜 교육. 왜 그러느냐? 우선 첫째로 우리 한국의 교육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전제는 철저하게 인본주의적이고 다윈주의적인 그러한 어, 교육입니다. 물론 이제 세상, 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의 이제 공교육 자체가 어, 사실 이러한 바탕이 있죠. 예. 그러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 뭐 다른 나라도 다 그런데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어, 그렇게 체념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자신과 또 우리의 자녀들이 에, 올바른 에, 좋은 교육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을 받도록 우리가 지금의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어떤 대안적인 어, 방식과 방법, 음, 그런 것들을 어, 추구해야 됩니다. 또 구체적으로 그런 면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렇지 않고 우리 이런 공교육 책, 에, 체계에 그냥 맡겨버리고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잘 되겠지, 뭐 다른 아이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책임한 것이고, 어, 돌이킬 수 없는, 한번 이 교육이 잘못되면 돌이키기가 힘들잖아요. 이 돌이킬 수 없는 이 어려움을 어, 결국은 에, 맞이하게 되죠. 에, 그것이 또 다시 에, 바르게 회복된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어떻게 보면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자신들이 어떠한 교육을 지금 받고 있는가, 어떠한 교육의 지금 과정 속에 있는가를 한번 좀 진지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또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인간은 누구나 다, 어느 누구나 다 어떠한 에, 자기만의 에, 어떤 정치적, 이념적 관점을 지향하게 돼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돼 있어요. 네. 한 사람도 그런 영향에서 제외되거나, 아, 그런 거 나하고는 관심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은 사실은 아닙니다. 예. 그런 면에서 또 우리 한국에 있는 이 교육은 어, 굉장히 좀 문제가 많죠. 보통 진보 좌파적 이 교육 철학, 이 교육관이 우리 한국의 교육에 지금 어, 토대를 이루고 있어서 어, 아이들이나 우리 청소년들, 심지어 우리 대학생들, 또 우리 성인들에게까지도 그런 영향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에, 밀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이지 뭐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체념하지 말고, 우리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더 성경적인, 더 하나님의 진리에 근거한 그런 교육으로 어, 이것을 빨리 수정하거나 어, 아니면 대안을 제시하거나 또 이런 부분에 뭔가 다른 어, 길을 찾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에, 우리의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세속적인 사람들과 똑같이 뭐 세상에서 좋은 어떤 뭐 지식을 많이 습득해서 그걸 통해서 어, 어떤 뭐 나의 어떤 개인적인 어, 부와 또 사회적 지위와 뭐 권력과 명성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뭐 지금의 이런 공교육이 뭐 어떻든 그거는 별 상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에, 거룩한 목적이 있죠. 즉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살아야 되고, 또 우리는 장차 영원한 그 하나님의 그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자녀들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받는 교육은 그러한데 그러한 궁극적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목적에 이바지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어, 이 세상의 급처 불신앙자들, 진리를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과 동일한 교육 그런 체계 속에서 교육 철학과 그런 교육 시스템에 어, 이렇게 방치된다면 그거는 궁극적으로 영적으로 엄청난 치명적인 해를 어, 받게 되는 것이죠. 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우리 대한민국과 같이 지금 이렇게 어, 정치적 또 교육적 문화적 이 상황이 굉장히 참 안 좋아요. 우선 무질서하고 일관된 체계도 없고, 또 특히 어, 학교 교사들 중에 대단히 그 역사적 역사관이 문제가 많은 이 진보 좌파적 생각을 가지고 있는 교사들이 있어요. 그들이 현재 동성애를 옹호하고 어, 이제 거기에다 어, 극단적 페미니즘, 남, 뭐 남자를 막 혐오하는 그런 식의 어, 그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주입하고, 예. 또 어, 정치적으로 음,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나쁘게 보고 저 북조선, 북한의 공산주의, 또 공산주의, 사회주의 경제, 이 좌파 이 경제 체계, 이러한 것을 더 좋게 여기는 어, 그러한 그 교육이 지금 예, 신여, 지금 어, 주입되고 있습니다. 아, 또 어, 올바른 이 한국의 근현, 근현대 역사도 대단히 왜곡된 어, 어, 역사관, 어, 그런 그 진보 좌파적 역사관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가르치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 대한민국이 아닌 저 북한을 더 뭐 좋은 나라, 좋은 뭐 세상, 좋은 사회, 뭐 좋은 국가 이렇게 지금 여기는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이거는 결코 과장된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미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교과서에 이미 다 근거한 얘기들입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반기독교적이고 교회를 미워하고 교회에 대한 적대감을 심어줍니다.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지금, 어, 우리 학교, 우리 한국에 있는 이 공교육이 얼마나 위험하고 이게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정말 깊이 뼈저리게 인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가정에서도, 어, 우리 아이들, 또 우리의 이, 이, 이런 그 교육에 대해서, 어, 그냥 막연하게, 예, 또 그냥, 어, 세속적, 아주 성공주의적 그런 교육관에 우리가, 어, 막연하게 거기에 빠지지 말고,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 또 성경적 진리에 근거한 교육으로, 아, 이게 빨리 수정되겠구나, 빨리 이런 쪽으로 돌이켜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같은 이런 세계와 이런 상황 속에서 자칫하면 우리의 자녀들을 정말, 어, 가장 나쁜 자들의 노예가 되거나 가장 나쁜 생각과 철학과 이념과 또 반기독교적인 그러한, 어, 참, 예, 인격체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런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다면은 지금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좀 깊이, 에, 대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는 이러한, 어, 튤립, 음, 기독교 학교, 이런 그, 어, 이런 공교육과 이런 또 심지어 사교육의 이런 여러 문제점들에 대해서, 어, 우리는 하나님 중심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올바른 아이들의 그 교육과 인격과 그 삶을, 어, 참 체계적으로, 어, 기초를 다듬어주는 그런 교육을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좀 많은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